부산의 두가지 핵심 국책사업이 동시에 위기에 놓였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조직 개편에서 해수부 기능 강화가 빠졌고 가덕신공항 개항 일정도 지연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지역사회 반발이 거셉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 조직 개편안에 기재부의 예산 기능 분리와 여가부 개편 등이 포함됐지만 해수부 기능 강화 방안은 빠졌습니다. 해수부 부산 이전은 단순 공간 이동이 아닌 해양행정과 해양사법, 해양산업을 한데 모으는 과정입니다. 북극항로 개척과 글로벌 해양수도 건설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부산 시민단체들은 해수부 기능 강화가 빠진 개편은 반쪽짜리라고 지적합니다. 해양수도 전략과도 역행한다는 지적입니다.
이번 정부의 정부 조직 개편안에 해수부의 기능 강화와 조직 확대가 포함되지 않은 것은 매우 유감이고, 해수부의 조선, 해양 플랜트 등의 기능 확충과 복수 차관제 도입 등을 통해서 해수부가 명실상부한 해양산업 정책의 컨트롤 타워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후속적인 정부 조직 개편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가덕도 신공항도 논란입니다. 국토교통부 산하 가덕신공항 건설공단이 사업기간을 늘려잡는 방안을 검토하면서 파장이 커졌습니다. 당초 84개월, 2029년 개항 목표에서 크게 늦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민단체들은 사실상 개항을 늦추려는 의도가 아니냐고 의심합니다.
최근 가덕신공항 건설공단의 내부 토론을 통해서 공기를 111개월로 연장한다는 안이 제시되온 것은 대단히 경악스러운 일로서 원래 84개월의 공기를 위반한 그 현대건설과의 계약을 파기한 당사자가 오히려 108개월로 제시된 것보다 더 긴 기간을 제시했다는 것은 가덕신공항 건설에 대한 의지를 의심케 하는 것입니다.
부산의 두가지 국책사업이 동시에 흔들리면서 지역사회 위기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해수부 기능 강화와 가덕신공항 정상 개항은 지역 현안을 넘어 국가 과제입니다. 국가 균형 발전과 맞닿아 있는 부산의 두가지 핵심 국책사업이 어떤 결론을 맞게 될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채널 BTV.